여보세요. 서구야, 너희 집사람 지금 베트남 가는 거 맞지?
응. 맞아, 동창들이랑 여행 간다고 하던데 왜?
근데 너는 왜 안 가? 안 보여서 전화한 거야. 넌 안 가?
나는 가게 일 있어서 못 가지. 왜 그래?
서구야, 나 오늘 공항에서 네 와이프 봤거든. 근데 말이야,
응.
남자들도 같이 있더라. 한 칠, 팔 명 정도? 남녀 섞여서 가던데. 그래서 너도 같이 가는 줄 알고 전화한 건데 너는 안 간 거야?
안녕하세요. 칠십일 세 김서구님 사연을 들려드리겠습니다. 사연 시작 전 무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복 많이 받으시고 건강하세요. 오늘 여러분께 제 이야기를 들려드리려고 합니다. 삼십오 년 결혼 생활을 끝낸 이야기입니다. 주변에서는 그 나이에 무슨 이혼이냐고, 이제 와서 뭐하러 그러냐고들 하더군요. 하지만 저는 후회하지 않습니다. 이 이야기는 몇 달 전 제가 부엌 싱크대 서랍을 정리하다가 우연히 발견한 것에서 시작됩니다. 그날도 평범한 오후였습니다. 집사람은 어디론가 나가고 혼자 집에 있었죠. 요즘 나이가 드니까 집안일도 제가 좀 거들어야 하더라고요. 아내 없는 동안 칭찬을 받으려고 부엌을 대청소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부엌 싱크대 밑 깊숙한 서랍을 열었는데 먼지가 수북이 쌓인 낡은 서류 봉투가 눈에 들어왔습니다. 이게 뭐지? 호기심에 꺼내봤습니다. 봉투를 여는 순간 제 손이 미세하게 떨리기 시작했습니다. 이혼 서류였습니다. 그것도 아주 상세하게 작성된 몇 년 전 서류였습니다. 날짜를 보니 정확히 오 년 전이더군요. 재산 분할부터 위자료까지 한 글자 한 글자 빼곡하게 적혀 있었습니다. 제 이름도 집사람 이름도 또박또박 적혀 있었죠. 변호사 명함도 있었습니다. 저는 그 자리에 주저앉았습니다. 손에 든 서류를 보면서 그때 그 시절이 파노라마처럼 스쳐 지나갔습니다. 오 년 전. 그때가 언제였더라. 아, 맞습니다. 제가 고깃집 운영하면서 정말 힘들었던 시기였죠. 장사가 안 돼서 하루하루가 전쟁 같았습니다. 새벽같이 시장 가서 고기 사오고 밤늦게까지 설거지하고 정리하고. 그래도 손님은 뜸하고 빚은 쌓여가고. 그런데 그때 집사람이 갑자기 등산을 시작했습니다.
여보, 나 등산 동호회 하나 가입했어. 운동도 하고 사람들도 만나고.
그래야 할 것 같아.
처음엔 좋은 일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장사 때문에 스트레스 많이 받았을 텐데 운동이라도 하면서 기분 전환하는 게 좋겠다 싶었죠. 게다가 집사람이 여덟 살 어렸으니까 활동적인 것도 이해가 갔습니다. 그런데 뭔가 이상했습니다. 여보, 그 동호회에 어떤 사람들이 있어?
그냥 동네 사람들이지. 다들 나이 있는 사람들이야. 등산이나 같이 하는 거야.
나도 한번 같이 가볼까?
에이, 당신은 가게 있잖아. 그리고 당신은 등산 별로 안 좋아하잖아.
그렇게 한 번, 두 번 거절당하더니 어느새 집사람의 옷차림이 달라지기 시작했습니다. 등산복이 하나둘 늘어났습니다. 비싼 등산화도 사고, 등산 스틱도 사고, 심지어 등산용 시계까지. 가뜩이나 돈 없어서 허덕이던 시절인데 말이죠. 여보, 이거 얼마 했어? 요새 장사가 안 되는데.
이 정도는 써야지. 남들도 다 이렇게 입고 다녀. 내가 초라하게 보이면 안 되잖아.
초라하게 보이면 안 된다고요? 누구한테요? 동네 아줌마들한테. 그때부터 뭔가 이상하다는 생각이 들기 시작했습니다. 등산을 간다고 나가는 날이 점점 잦아졌습니다. 주말은 물론이고 평일에도 나가는 날이 많았죠. 여보, 오늘도 등산 가?
응. 오늘은 특별히 좋은 코스 간대. 저녁 늦게 들어올 거야.
새벽에 나가서 저녁 늦게 들어오는 날이 많아졌습니다. 집에 있을 때도 휴대폰만 들여다보고 카톡 소리가 나면 후다닥 방으로 들어가서 문을 닫고 통화하고. 제가 궁금해서 물어보면요?
당신 왜 이래? 의처증 있어.
의처증이라고요. 저한테 의처증이 있다고 했습니다.
나는 그냥 운동 좀 하는 건데 당신이 이상하게 생각하는 거야. 내가 뭘 잘못했다고 그래?
그렇게 말하면서 오히려 저를 이상한 사람 취급했습니다. 저도 처음엔 제가 예민한가 싶었습니다. 장사가 안 되니까 신경이 곤두서서 괜히 집사람한테 트집 잡는 건가 하는 생각도 들었죠. 그런데 어느 날이었습니다.
여보, 이번 주말에 동호회에서 일박 이일 지리산으로 간대.
일박 이일 혼자.
혼자는 아니고 동호회 사람들이랑 같이 가지. 다들 가는데 나만 안 가면 이상하잖아.
그래도 일박 이일은 좀.
에휴, 또 시작이네. 당신 진짜 의처증 심한 거 아니야? 나 운동 좀 하는 거 가지고 왜 이렇게 예민하게 구는데?
결국 보냈습니다. 뭐라고 더 말하면 제가 이상한 사람이 되는 것 같아서요. 그날 밤 잠이 안 왔습니다. 혼자 집에 누워서 천장만 바라봤죠. 이게 맞나?
내가 정말 예민한 건가? 온갖 생각이 머릿속을 스쳐 지나갔습니다. 다음 날 새벽 그 유명한 전화 한 통이 왔습니다.
서구야. 나 철수야. 지리산 입구에서 네 와이프 봤어.
철수는 저보다 한 살 많은데 여행과 등산을 정말 좋아하는 친구죠. 아니, 나는 가게에 있어서 못 갔어 왜? 그 순간 심장이 쿵 내려앉았습니다.
응. 입구에서 네 와이프 봐서 반가워서 인사하려고 하는데 다른 남자 여자들 일곱 명 정도 있어서 난 너도 있는 줄 알고 아는 척하려다 안 했어. 네가 안 보여서.
남자분하고 같이요. 전화를 끊고 나서 한참을 멍하니 앉아 있었습니다. 그리고 저녁 때 집사람이 돌아왔습니다. 얼굴이 상기되어 있었고 기분이 좋아 보였습니다.
다녀왔어. 아, 힘들다. 여행은 진짜 힘든데. 기분은 또 좋네.
어디 갔다 왔어?
지리산 갔다 왔다니까. 왜? 또 의심해.
거기 누구랑 갔어?
동호회 사람들이랑 같이. 에휴, 또 시작이야?
저는 더 이상 묻지 않았습니다. 물어봤자 똑같은 대답만 돌아올 게 뻔했으니까요. 그날 밤 저는 결심했습니다. 다음 날 아침 저는 법무사 사무실을 찾아갔습니다. 그리고 이혼 서류를 작성했습니다. 재산 분할, 위자료, 모든 것을 꼼꼼하게 따져서 작성했죠.
이혼하실 생각이세요?
아직 모르겠습니다. 일단 준비는 해놓으려고요. 서류를 받아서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그리고 차 안에 안쪽에 숨겨뒀습니다. 하지만 그 서류를 꺼낼 용기가 나지 않았습니다. 삼십오 년을 함께 산 사람인데 그냥 제 착각이었으면 하는 마음도 있었고요. 여전히 아내는 외박하는 등산도 여러 번 갑니다. 그렇게 오 년이 흘렀습니다. 저는 그냥 모른 척하며 살았습니다. 아니, 정확히 말하면 모른 척하려고 애썼다는 게 맞겠네요. 집사람이 어디를 가든 누구를 만나든 저는 더 이상 묻지 않았습니다. 물어봤자 의처증 있다는 소리만 들을 테니까요. 다행히 그 사이 가게 장사가 좀 풀리기 시작했습니다. 소문이 나면서 손님들이 하나둘 늘어났고 어느덧 동네에서 제법 알아주는 고깃집이 됐죠. 돈도 좀 벌었습니다. 빚도 다 갚았고요. 그런데 이상하게도 장사가 잘 될수록 집사람과의 대화는 점점 줄어들었습니다. 오늘 장사 잘 됐어.
그래. 다행이네. 저녁 먹었어.
응. 먹었어. 그게 전부였습니다. 한 지붕 아래 사는데 남보다 못한 사이가 된 거죠. 그렇게 또 시간이 흘러갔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몇 달 전쯤이었을 겁니다.
여보, 나 다음 주에 베트남 여행 가려고.
베트남, 갑자기.
중학교 동창들이 모처럼 다 같이 가자고 하더라고. 삼 박 사 일인데. 가도 돼. 갔다 올게.
중학교 동창들이요. 여자친구들끼리 가는 거라면 뭐 괜찮지 않을까 싶었습니다. 여자들끼리만 가는 거야?
당연하지. 다들 우리 나이 또래 아줌마들인데. 남자가 왜 껴있어? 그래.
조심해서 다녀와. 응.
걱정 마. 금방 다녀올게.
출국하는 날, 저는 가게 일이 있어서 배웅은 못했습니다. 집사람은 새벽같이 공항으로 향했죠. 그리고 이틀째 되던 날 저녁, 제 휴대폰이 울렸습니다.
서구야, 나 영호야.
제 고등학교 동창 영호였습니다. 영호는 인천공항 근처에서 사업을 하는 친구죠. 어, 영호야, 오랜만이네. 잘 지내지? 무슨 일이야?
야, 너희 집사람 지금 베트남 가는 거 맞지?
응, 맞아. 동창들이랑 여행 간다고 하던데. 왜?
근데 너는 왜 안 가?
나는 가게 일 있어서 못 가지. 왜 그래? 잠시 침묵이 흐른 뒤 영호가 조심스럽게 말했습니다.
야, 나 오늘 공항에서 네 와이프 봤거든. 근데 말이야.
응.
남자들도 같이 있더라. 한 네댓 명 정도. 남녀 섞여서 가던데. 그래서 너도 같이 가는 줄 알고 전화한 건데 너는 안 간 거야?
그 순간 오 년 전 지리산 이야기가 떠올랐습니다. 그때 친구 철수가 했던 말이요. 손에 들고 있던 휴대폰이 미세하게 떨렸습니다. 그래, 알았어. 전화 고마워.
야, 미안. 괜한 말한 거 아니지?
아니야, 괜찮아. 끊을게. 전화를 끊고 나서 저는 한참을 멍하니 앉아 있었습니다. 또 거짓말이었습니다. 또요. 중학교 동창들끼리 여자들만 간다고 했는데 남자들도 함께 갔다니. 그것도 삼 박 사 일씩이나요. 화가 났습니다. 아니, 화를 넘어서 허탈했습니다. 삼십오 년을 함께 살았는데, 삼십오 년 동안 옆에 있었는데, 저는 이 사람에 대해서 뭘 알고 있었던 걸까요?
이 사람은 저를 뭐라고 생각했던 걸까요? 그날 밤 잠을 한숨도 못 잤습니다. 삼 박 사 일이 마치 삼 년 같았습니다. 가게 일을 하면서도 정신이 하나도 없었죠. 손님들이 말을 걸어도 제대로 대답도 못했습니다. 그리고 드디어 집사람이 돌아오는 날이었습니다.
다녀왔어. 아, 베트남 정말 좋더라. 음식도 맛있고, 날씨도 좋고.
가방을 들고 들어온 집사람은 들뜬 얼굴이었습니다. 여행이 즐거웠나 봅니다. 그래, 잘 다녀왔어?
응. 애들이랑 오랜만에 만나서 얘기도 많이 하고 재미있었어.
저는 차분하게 물었습니다. 동창들만 갔어?
당연하지. 내가 그렇게 말했잖아. 여자 친구들만. 그렇다니까 왜 자꾸 물어봐?
거짓말을 하는데도 눈 하나 깜빡이지 않았습니다. 삼십오 년을 같이 산 남편한테 아무렇지도 않게 거짓말을 하고 있었습니다. 저는 천천히 입을 열었습니다. 영호한테 전화 왔어. 그 순간 집사람의 얼굴이 굳었습니다.
영호 씨.
응, 공항에서 너 봤다고 하더라. 남자들도 같이 있던데. 나는 왜 안 갔냐고 물어보더라고. 집사람의 얼굴이 하얗게 질렸습니다. 하지만 곧 표정을 가다듬더니 이렇게 말했습니다.
아, 그게 동창 중에 남자애들도 몇 명 있었어. 근데 그냥 동창들이잖아. 별거 아닌데 말 안 한 것뿐이야.
별거 아니면 왜 여자 친구들만 간다고 거짓말을 했어?
거짓말이 아니라 주로 여자애들이 많았으니까 그렇게 말한 거지. 당신이 오해할까 봐. 그런 거야.
오해. 내가 오해를 한다고?
그렇잖아. 당신 예전부터 그랬잖아. 내가 남자 얘기만 나오면 의심하고 또 의처증.
자기가 거짓말을 해놓고 오히려 제가 문제라는 식으로 몰아가는 거죠. 나는 의처증이 아니야. 그냥 솔직하게 말해달라는 거야. 남자들도 같이 간다면 그렇게 말하면 되는 거 아냐?
에휴, 됐어. 내가 잘못했어. 다음부턴 미리 말할게. 이제 그만하자.
잘못했다는 말은 하는데 진심은 하나도 느껴지지 않았습니다. 그냥 이 상황을 빨리 끝내고 싶어 하는 것 같았어요. 저는 더 이상 말하지 않았습니다. 그날 밤 저는 결심했습니다. 이제는 끝을 내야겠다고요. 다음 날 아침 저는 부엌으로 갔습니다. 그리고 싱크대 깊숙한 서랍을 열었습니다. 오 년 전 그때 작성해놓은 이혼 서류가 거기 있었습니다. 먼지를 털어내고 서류를 꺼냈습니다. 집사람은 거실에서 티비를 보고 있었습니다. 평소와 다름없는 모습이었죠.
어제 거짓말한 것도 제가 얼마나 상처받았는지도 전혀 신경 쓰지 않는 것 같았습니다. 저는 그 서류를 들고 거실로 갔습니다. 이게 뭔지 알아? 집사람이 고개를 돌렸습니다. 제 손에 든 서류를 보더니 눈이 커졌습니다.
그게 어디서 나온 거야?
싱크대 서랍에 있었어. 오 년 전에 내가 작성해 놓은 거야.
오 년 전에?
응, 그때 지리산 간다고 거짓말했을 때 철수가 전화해서 너 남자랑 같이 있는 거 봤다고 했을 때 집사람의 얼굴이 창백해졌습니다. 나는 그때 이혼하려고 했어. 그런데 차마 용기가 안 났어. 삼십오 년을 같이 산 사람인데 내가 오해한 건지도 모른다는 생각도 들었고 그래서 참았어. 오 년 동안.
여보.
근데 또 똑같은 거짓말을 하더라고. 이번엔 베트남이었지. 여자 친구들만 간다고 했는데 남자들도 같이 갔어. 또 거짓말이었어. 집사람이 뭔가 말하려고 입을 열었지만 저는 손을 들어 막았습니다. 변명하지 마. 나는 이제 더 이상 듣고 싶지 않아. 저는 서류를 탁자 위에 내려놓았습니다. 내일 법원에 가자. 이제 끝내자.
여보, 진짜 오해야. 나는 정말.
오해가 아니야. 오 년 전도 이번도 똑같아. 너는 나한테 계속 거짓말을 했어. 그리고 거짓말을 들켰을 때도 잘못했다고 진심으로 사과한 적이 없어. 오히려 나를 의처증 있다고 이상한 사람이라고 몰아붙였지. 집사람이 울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저는 더 이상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나는 삼십오 년 동안 당신을 믿으려고 노력했어. 장사가 안 될 때도 힘들 때도 당신이 내 편이라고 믿었어. 근데 당신은 나한테 계속 거짓말을 했어. 그게 제일 아파.
미안해. 정말 미안해. 나도 잘못한 거 알아. 다시는 안 그럴게.
이미 늦었어. 나는 더 이상 당신을 믿을 수가 없어. 믿음이 깨진 관계는 의미가 없어. 저는 방으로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문을 닫았습니다. 밖에서 집사람이 우는 소리가 들렸지만 저는 귀를 막았습니다. 그날 밤은 정말 길었습니다. 방문 밖에서 집사람이 계속 문을 두드렸습니다.
여보, 문 좀 열어봐. 우리 얘기 좀 하자, 제발. 한 번만 용서해줘. 내가 정말 잘못했어.
하지만 저는 문을 열지 않았습니다. 삼십오 년 동안 쌓인 배신감과 실망감이 한꺼번에 밀려왔습니다. 새벽까지 잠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창밖을 보니 동이 트고 있었습니다. 아침이 되었습니다. 저는 씻고 옷을 갈아입었습니다. 거울을 보니 하룻밤 사이에 늙어버린 제 얼굴이 보였습니다. 하지만 눈빛만큼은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거실로 나가니 집사람이 소파에 앉아 있었습니다. 밤새 잠을 못 잔 것 같았습니다. 눈이 퉁퉁 부어 있었죠. 준비됐으면 가자.
여보, 정말 이래야 해. 우리 한 번만 더 생각해보자. 응.
나는 오 년 동안 생각했어. 이제 결정을 내릴 때야.
애들은, 애들은 어떻게 해? 애들한테 뭐라고 말할 거야?
우리에게는 아들 하나, 딸 하나가 있습니다. 둘 다 결혼해서 각자 잘 살고 있죠. 애들한테는 내가 얘기할게. 아빠가 결정한 거라고. 엄마 탓하지 말라고. 여보 가자, 늦으면 안 돼. 저는 현관문을 열고 나갔습니다. 집사람도 어쩔 수 없이 따라 나왔습니다. 법원까지 가는 동안 우리는 한마디도 하지 않았습니다. 택시 안은 무거운 침묵으로 가득했습니다. 법원에 도착했습니다. 서류를 제출하는 순간까지 저는 떨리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후련했습니다. 이제야 제대로 된 결정을 내린 것 같았으니까요. 이혼 사유가 무엇입니까? 담당 직원이 물었습니다. 배우자의 반복적인 거짓말과 신뢰 상실입니다. 직원이 서류를 확인하더니 도장을 찍었습니다. 협의이혼 접수 완료되었습니다. 한 달 후에 다시 오시면 이혼이 확정됩니다. 그렇게 삼십오 년 결혼 생활의 끝이 시작됐습니다. 법원을 나오는데 집사람이 제 팔을 붙잡았습니다.
여보, 정말 이게 끝이야? 삼십오 년을 함께 산 게 이렇게 끝나는 거야.
저는 집사람의 손을 천천히 떼어냈습니다. 끝이야, 이제 각자의 길을 가자.
나는 나는 당신 없이 어떻게 살아?
나도 처음엔 그렇게 생각했어. 근데 이제 알겠더라고. 혼자 사는 게 거짓말 속에서 사는 것보다 낫다는 걸. 집사람이 주저앉아 울기 시작했습니다. 지나가는 사람들이 쳐다봤지만 저는 신경 쓰지 않았습니다. 미안해. 하지만 이게 우리 둘 다를 위한 거야. 저는 그 자리를 떠났습니다. 뒤돌아보지 않았습니다. 집으로 돌아와서 저는 짐을 쌌습니다. 많지 않았습니다. 옷가지 몇 벌, 개인 물건들. 그게 전부였죠. 그리고 작은 신축 빌라 하나를 샀습니다. 크지 않았지만 저 혼자 살기엔 충분했습니다. 한 달이 지났습니다. 다시 법원에 갔습니다. 이번엔 혼자 갔습니다. 집사람도 혼자 왔더군요.
최종 확인하시겠습니까?
네.
네.
우리는 동시에 대답했습니다. 도장을 찍는 순간 삼십오 년의 결혼 생활이 공식적으로 끝났습니다. 법원을 나오는데 집사람이 멀리서 저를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눈물을 흘리고 있었죠. 저도 가슴 한편이 아팠습니다. 삼십오 년이라는 시간이 결코 짧은 시간은 아니니까요. 하지만 저는 후회하지 않았습니다. 이제 진짜 제 인생을 살아야 할 때였으니까요. 이혼 후에 제 삶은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처음엔 걱정도 많이 했습니다. 일흔한 살에 혼자 산다는 게 쉬운 일은 아니니까요. 주변에서도 다들 걱정했습니다. 서구야, 혼자 밥은 제대로 챙겨 먹고 다녀? 외롭지 않아? 근데 말입니다. 전혀 외롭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자유로웠습니다. 누구 눈치 볼 필요도 없고 거짓말에 속을 끓일 필요도 없었습니다. 제가 하고 싶은 대로 살 수 있었죠. 운동을 시작했습니다. 아침마다 한 시간씩 걷기 운동을 했습니다. 헬스장도 등록했습니다. 일흔한 살에 웬 헬스장이냐고요? 나이가 뭐가 중요합니까? 건강이 제일이죠. 정기 건강검진도 꼬박꼬박 받았습니다. 제 건강은 제가 챙겨야 하니까요. 그리고 고깃집 장사도 더 열심히 했습니다. 손님들한테 더 친절하게 대했고 고기 품질도 더 신경 썼습니다. 그랬더니 소문이 더 났습니다. 손님들이 줄을 서서 기다릴 정도가 됐죠. 어느 날은 지역 방송국에서 연락이 왔습니다.
사장님, 저희가 맛집 소개 프로그램을 하는데요. 출연 가능하실까요?
저요. 제가 방송에 나간다고요?
네, 사장님 가게가 입소문이 많이 났더라고요. 꼭 소개하고 싶습니다.
그렇게 방송에도 나갔습니다. 일흔한 살에 말이죠. 방송이 나간 후에 손님들이 더 많이 찾아왔습니다. 티비에서 봤어요. 사장님 멋지시던데요? 사장님, 사인 좀 해주세요. 우습죠? 이 나이에 사인을 해달라니. 하지만 기분이 좋았습니다. 제가 제 힘으로, 제 노력으로 이룬 것들이었으니까요. 몇 달 전에는 전처한테 전화가 왔습니다.
여보, 아니, 서구 씨 나야.
오 개월 만에 듣는 목소리였습니다. 무슨 일이야?
나 잘못했어. 정말 잘못했어. 당신 없으니까 너무 힘들어. 다시 합치면 안 될까?
예전 같았으면 마음이 흔들렸을지도 모릅니다. 삼십오 년을 함께 산 사람인데 불쌍하다는 생각이 들었을지도 모르죠. 하지만 이제는 아니었습니다. 미안하지만 그럴 수 없어. 나는 지금 내 인생이 좋아. 처음으로 내가 하고 싶은 대로 살고 있거든.
제발. 한 번만 더 기회를 줘. 나 정말 달라질 수 있어.
그건 내가 혼자서 증명해야 할 일이야. 나한테가 아니라. 너 자신한테. 각자 행복하게 살자. 그게 우리 둘 다를 위한 거야. 전화를 끊었습니다. 가슴 한편이 아프긴 했습니다. 하지만 후회는 없었습니다. 저는 이제 압니다. 나이가 많다고 해서, 오래 함께 살았다고 해서 참고 살아야 하는 건 아니라는 거요. 거짓말과 불신 속에서 사는 것보다 혼자라도 정직하게 사는 게 훨씬 낫다는 거요. 일흔한 살에 새로운 인생을 시작했습니다. 늦었다고 생각할 수도 있겠죠. 하지만 저는 생각합니다. 지금이라도 시작할 수 있어서 다행이라고요. 오늘도 저는 새벽에 일어나서 운동하고 가게 문을 열고 손님들을 맞이합니다. 저녁에는 내 집으로 돌아와서 제가 좋아하는 드라마를 봅니다. 누구 눈치 보지 않고요. 이게 바로 제가 원했던 삶입니다. 자유롭고 정직하고 당당한 삶이요. 여러분도 혹시 지금 힘든 관계 속에서 고민하고 계신가요? 나이 때문에, 체면 때문에, 주변 시선 때문에 참고 계신가요? 저는 감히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인생은 한 번뿐입니다. 거짓말 속에서 불행하게 사는 것보다 혼자라도 진실되게 사는 게 훨씬 낫습니다. 용기를 내세요. 나이는 숫자에 불과합니다. 일흔한 살에도 새로운 시작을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도 할 수 있습니다. 긴 이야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인생다시피기 채널은 이렇게 인생의 힘든 순간을 겪고 다시 일어선 분들의 진솔한 이야기를 전해드립니다. 나이와 상관없이 누구나 자신의 인생을 다시 시작할 수 있다는 것, 그 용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구독하시면 매주 새로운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무료 구독이니 부담 없이 눌러주세요. 그리고 이 이야기가 누군가에게 용기가 될 수 있다고 생각하신다면 좋아요 버튼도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의 작은 관심이 더 많은 분들께 희망을 전할 수 있습니다. 다음에도 더 좋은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